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12월 3일 이제 농장 풍경을 이렇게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12월 달이라서 해가 일조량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농장에서는 이제 식물등은 없고 이렇게 행광등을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행광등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행광등. 이제 해가 부족하니까 이 LED 등 정도만 이렇게 붙여줘도 키워줘도 약간 식물한테 좀 괜찮습니다. 그냥 놔두는 것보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12월 달에 해가 좀 약했을 때는 저는 이제 이렇게 LED 등이라도 이렇게 켜놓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에도. 왜 그러냐면 해가 부족한 상태에서 물기가 많거나 통풍이 덜 되거나 습도가 많으면은 식물들이 웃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아마 해가 많이 부족해 가지고 꽃이 피다가 노랗게 떨어지는 것들도 있고, 또 피다가 그냥 몽오리채 그냥 노랗게 떨어지는 수도 있고, 또 제대로 안 피고 그냥 몇 가지만 피고 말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것은 다 뭐냐면 이제 해가 부족해서, 해가 부족하다는 것은 뭐냐면 해가 비치는 강도가 약해서 꽃들이 이렇게 피지를 못하고 광합성을 많이 못하니까 피지를 못하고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뭐냐, 보통 1월 한 중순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를 받아도 또 강한 햇빛이 아니고 연한 햇빛이고 또 해가 늦게 금방 빨리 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2월 달에는 특히 해가 부족하니까 또 흐린 날도 많고 온도도 낮고 그래서 물 조절을 좀 잘해야 됩니다. 추웠을 때 물을 많이 주면은 곰팡이가 필 수가 있고, 또 잘 안 마르니까 물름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무른다는 게 뭐냐, 잿빛 곰팡이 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습도가 많으면은 잿빛 곰팡이가 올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제 물을 주거나 아니면은 물을 주거나 습도가 많으면은 환기를 반드시 시켜줘야 됩니다. 물기를 다 말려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물을 많이 주고 습도가 높고 그러면 이렇게 잎이 커집니다. 이렇게 커지면은 꽃이 잘 안 핍니다. 그리고 웃자람이 심해서 이렇게 꺽다리가 됩니다. 이렇게 크게. 이런 것은 다 뭐냐면 햇빛은 부족하고 또 물기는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웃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꽃이 잘 안 피고, 정상적으로 꽃이 필 때 이렇게 피어야 되는데 이런 현상이 다 뭐냐면은 꽃이 햇빛이 부족하고 또 웃자람이 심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달에 물을 조금씩, 겨울에는 물을 조금씩 주라는 이유가 잘 안 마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안 마르면은 웃자랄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12월 달에는 온도가 낮은 상태는 물을 조금 주고, 또 건조하게 키우는 게 좋고, 또 자라는 속도가 꽃이 피어도 제대로 잘 안 필 수가 있습니다. 햇빛이 부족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12월 달 제라늄 관리할 때는 이 약간 물을 좀 줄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햇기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행광등 불빛이라도 좀 키워주면은 도움이 좀 됩니다. 식물한테 크게 도움은 안 돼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됩니다. LED 등 불빛이라도. 그래서 지금 한 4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뭐 우중충합니다, 날씨가요. 왜? 해가 떠도 해가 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보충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우리 농장 사진을 이렇게 쭉 찍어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는데 이것들도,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이 뭐냐, 이렇게 꽃이 피고 나서 이렇게 놔두면 여기가 습기를 빨아먹어서 여기가 썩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떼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12월 달에는 습도가 높을 때는 그렇게 하는 거고, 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쭉 더 볼까요? 이제 12월 달에는 또 삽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습도가 높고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는 삽목이 잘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제라늄은 삽목을 할 때 약간 건조해야 됩니다. 그래서 삽목도 보통 12월 이럴 때는 잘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집안이 춥고 습도가 많이 생긴다면 삽목을 하는 게 안 하는 게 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제 이것은 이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제라늄 품종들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이것은 작년 1년 정도 여기서 화분에서 자란 품종들이고, 이것은 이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품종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일로 쭉 보겠습니다. 이제 무늬종들 쭉 있고, 이번에 이제 들어온 것들입니다. 이제 후쿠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후쿠샤는 이렇게 이제 판매하는 후쿠샤고 모종들이, 자, 모종들이고 이게 이렇게 모종들이고, 이것들은 이제 다 못 심은 것들, 자리가 좀 부족해 가지고 못 심은 것들 이렇게 모판에서 이렇게 나온 거고, 여기는 이제 후쿠샤 이렇게 모종을 놓고, 요거는 이제 좀 추웠습니다. 보통 후쿠샤는 관리를 한 2도에서 3도 정도 관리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 자라는 속도가 빠르고 또 웃자람이 심하기 때문에 탄탄히 키우려고 이렇게 후쿠샤이고, 요건 이제 작년에 묵은 것들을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에나벨이라는 품종이고, 에나벨은 이제 보통 여름에도 굉장히 강합니다. 더위에도 강하고 내한성도 높고 그 더위에도 강하고 그러기 때문에 키우기가 아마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건 이제 후쿠샤고 이렇게, 이건 이제 니갈 제라늄을 갖다 이제 좀 크게 키우려고 그러고, 이번 추위에 저도 조금 얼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추위에 이렇게 얼어가지고 시커멓게 탔습니다. 이것들도 지금 회복을 기대해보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뽑아보지를 못하고. 왜 그러냐면 후쿠샤는 0도 1도에서도 살아남기 때문에 뿌리 쪽에서 아마 새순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같은 자리에서도 요거는 얼어버리고 이렇게 여기는 또 안 얼고, 이게 이 후쿠샤가 좀 이렇습니다. 이게 영하에서도 강한데 여기는 갑자기 이제 0도 1도 아마 된 것 같습니다. 영하로. 따뜻한 데 있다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후쿠샤들이 이렇게 꽃들이 다 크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비롯물을 안 주고 자연스럽게 키웠을 때 이렇게 꽃이 다 큽니다. 자, 이제 니갈제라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니갈제라늄 이제 제가 크게 키우려고 이렇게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요것은 이제 이번에 들어왔던 니갈제라늄 품종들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고, 이제 보통 꽃눈이 이제 저온 처리가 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근데 내가 풍성하게 키우고 싶다, 아니면 가지를 많이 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꽃대를 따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꽃대를 따주면은 나중에는 더 많은 가지가 뻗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대를 잘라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지를 많이 보기 위해서. 자, 네, 이렇게, 예, 이거는 이제, 버무다 로즈라는 꽃이고요. 지금도 맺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있고, 이제 보통 주문하면은 이런 것들도 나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묵은 니갈제라늄이 나갈 수도 있고, 이것은 이제 작년에 1년 정도 된 니갈제라늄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 이것도 또 나갈 수도 있고, 주문 들어오면 이제 품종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 받고 나면 작은 거 갈 수도 있고 큰 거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또 이게 이제 우리가 제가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 놓은 것들이고, 이제 작품 쪽으로 이런 것들도 다 판매하는 건데, 이제 방문 판매만 하고 인터넷 판매는 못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렇게 키우고 꽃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 이게 옛날에 인터넷에 올렸던 거고요. 계속 꽃이 보통 한 2주나 3주, 요즘에는 한 달 정도 꽃이 갑니다. 수명이요. 비료물을 안 줬을 때. 이게 이제 씨방이 좀 맺혀 있고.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좀 비싸게 팔라고 이렇게 심어 놓은 것들이고, 이쪽은 이제 제가 연구하는 제라늄들입니다. 이쪽은. 이제 요즘에는 제가 이제 돌연변이 육종법을 연구를 하는 바람에 이제 이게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돌연변이 육종이라는 게 뭐냐면, 감마선을 쐬어 가지고 그 빛에 따라서 이제 염색체가 변하면서 새로운 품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이런 연구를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이걸 기반으로 내년에 아마 5월 달에 아마 전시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품종을 한 200가지를 가지고 가서 감마선 처리를 해서 이제 그 염색체가 변하면 어떤 꽃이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좀 호기심도 있고 또 재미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 테스트 연구하고 있고, 이것은 이제 제가 이제 씨앗을 품종을 만드는 이제 교배 이제 보통 농장에 와서 기술을 가르쳐 줬는데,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이제 씨앗을 맞춘 씨방 맞추는 이제 교배 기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 연구하고 있고. 자, 그러니까 이 자리는 교육장도 되면서 내 연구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은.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큰 것들을 여기서 이제 좋은 테스트를 해보고 좋은 꽃들을 갖다 선별해 가지고 이제 교배 쪽으로 하고 이제요. 교배해 가지고 새로운 품종도 만들고 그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우리 농장들이 이렇게 있고, 이제 농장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번에 12월 17일 날 여기서 이제 교육을 자리입니다. 이쪽이 싹 치우고 여기다 이제 교육장을 만들겠죠. 교육을 수 있게 여건을요. 자, 이렇게 있고, 이제 지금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농장에는 한 4시 한 반 정도 되면은 커튼이라는 걸 칩니다. 보온재를. 그래서 컴컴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아마 우리 아마 농장에 이제 커튼을 칠 겁니다. 그래서 보통 농장에는 한 4시 정도만 되면 이제 문을 닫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온도 보호를 위해서 커튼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커튼 치는 기계입니다. 기계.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자동화가 됐는데 저는 이제 반자동. 예, 반자동.
이제 닫힘을 하면 이제 아마 커튼이 서서히 닫힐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농장 이렇게 전체적인 풍경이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아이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늘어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팔면은 팔리고 안 팔리면 이제 꽃이나 보겠다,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비 제라늄 종류들은 보통 한 60가지 종류 되는데, 이제 서서히 줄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이비는 팔면 팔수록 욕을 얻어먹습니다. 길게 자라기 때문에 풍성하게 자라가 아니고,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려면 여러 가지를 심어야 되는데, 보통 한 가지를 심어가지고 풍성하게 만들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왜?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아이비는 일자로 늘어지는 특성이 있어서 여러 개를 심어야지 이렇게 풍성하게 보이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제 커튼이 닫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농장에 구경에 오려면 4시 이전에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보통 3시 정도, 최소한 늦어도. 그래서 이제 동절기에는. 자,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보온이 돼서 겨울을 좀 나기 좋고, 우리 농장에는 이제 보통 온풍기로, 전기 온풍기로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온도는 보통 한 12도를 맞추고 있는데 실질 온도는 한 8도 정도 나옵니다. 센서 온도는 12도지만은 이제 실질적으로 하우스 온도는 한 8도에서 7도 정도 맞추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8도에서 10도 정도가 맞췄을 때 야간 기온이 제라늄 자체가 튼튼히 자라고 또 표피도 단단해지고, 그 대신에 이제 야간은 주간 온도는 한 20도에서 22도 정도 되면 또 통풍을 자동으로 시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보통 온풍기입니다. 온풍기, 전기 온풍기. 보통 용량은 20kW 용량이고, 가정용으로 하면 아마 가정용이 5kW니까 가정용 한 대가 4가구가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이 한 4대 정도 있습니다. 4대. 그래서 우리 농장에 한 80kW 정도 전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옛날에는 농장들 월동을 뭘로 하냐? 대부분 이제 기름을 떼어 가지고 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이제 자동 전기 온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농장 풍경을 찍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